울어마 날라 걱정산이 되고 추럭 깊어제 세상사 나 잘난다 허풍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어디 어디 가진 적 없어더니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디 어디 수많은 나를 어머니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잘한다. 어디 어디 가진 것 없어더니 말로만 한숨 터졌네. 어디 어디 수많은 나를 어머니 가슴에 한만 터졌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디 어디 가진 것 없어더니 말로만 한숨 터졌네. 어디 어디 수많은 나를 어머니 가슴에 한만 터졌네. 세월 비겨 부디 하옵소서.
차려 곁들이. 아, 그래 함성을 질러라 해도 그래 안 돼요. 경상도 말로 감 질러라 감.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저는 그래도 안 해네. 문제네 저는. 다시 한 번 더 내가 딱 보고 있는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지구석 돼 간다 이제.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거기 보면 어, 뭐냐면 내 거에 보면 내 거에 보면 그, 그 사랑에 푹 빠졌나봐 울어라 기타줄 울고 넘는 박달재 있네. 제가 이제 슬렁슬렁 할 테니까 아까 전에 보면 나는 그래요. 그 저 우리가 여기서 뭐 술을 팔겠나 그죠? 몸을 팔겠나 옷을 팔겠나 그지? 엿 파는데 엿 크는데요 대가리 헬딱 돌리는 분들 참 많더라고. 엿 크면 또 가시는 분들이 있어. 지금 당대는 모릅니다. 이 삼 대째에 누구냐면 제가 손자 손녀 중에 분명히 엿쟁이가 하나 피나옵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꼭 집에 각설이 만나가면 엿 끄면 도망왔다. 이거 내가 엿쟁이 대표잖아. 좋은 팔자 아닙니다. 알겠지 그지? 응? 아까 전에 사신 분들도 그렇고, 응? 엿 하나 팔아줘야 돼. 내가 그동안에 내가 이제 불쇼 촛불쇼 한번 하고 내가 들어갈게. 내 몸을 불로 찢어가지고 갑, 갓바위라는 노래를 틀어놨고, 대구 팔공산 있잖아요. 갓바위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그렇다. 절에 가더라도 있잖아요. 그 법당에 대웅전에 모신 보살이 문수보살인지 지장보살인지 관세보살인지 약사불인지를 알고 가야 됩니다. 그걸 모르고 대구 팔공산 입구에서 할망구들이 저 충청도 할망구들이 일한다. 관세보살 관세보살. 팔공산 갓바위는 약사의 레벨입니다. 그치 그치? 닭똥구좀 믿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할망구들은 닭똥구좀 거짓말 하루? 하루도 잘하네요. 근데 대구 팔공산 갓바위에 빌로 가는데 밑에서 관세보살 관세보살 확 째봐야 됩니다. 진짜. 맞아 안 맞아? 그걸 알고 내가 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압니다. 알겠지? 내가 대구 갓바위 팔공산을 가지고 야 그거 보면은 가방에 보면은 내가 그거 있다. 왜냐하면 내가 멋지게 한번 할게. 여러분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이거 하고 저하고 다 가져봐. 불쇼하고 내가 여러분들 오십 년 만에 한번 볼까 말까 한 걸 내가 보여줄게. 뭔 말이냐면 요게 대한민국에 딱 두 개 있습니다. 어디 있느냐? 경주 불국사 칠성단에 가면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고 내하고 둘이 가지고 다니는데 요거는 삼 년을 피우도 다 안 탑니다. 초가. 내가 지금 피워볼 테니까. 왜냐? 칠성시장이 있긴 해. 여기 칠성초라는 겁니다. 칠성초라는 건데 요게 초심지가 일곱 개 있습니다. 내가 요 불을 켜놓고 제가 공연할 때 합니다. 왜 여기 계신 분들 잘 되라고. 여기 이제 모든 내군을 여기 다 담아가라고. 여기 얼마냐면 백만 원 정도 합니다. 초 하나가 그 정도 합니다. 이 초가 좀 그런 초요. 알겠지? 내가 해가지고 또 뭐 하느냐면은 이 초를 가지고 내가 내 몸을 찢는 쇼 한번 할게. 에? 뭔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거 할 테니까. 아, 이거 말고 저 밑, 밑에 또 초 있잖아. 초 가지고 내 몸을 불로 찢어서 우리 칠성시장 오신 우리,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칠성동에 계시는 여러분들, 어, 애군을 내가 말끔히 때워서 싹 다 태워볼게. 에? 좀 작아요, 이거는. 내 몸을. 근데 대한민국 무속인들 있으면은 죄송해요. 내가 무속인들 가리키는 놈이거든. 그죠? 이해를 해야 돼. 왜냐하면 대한민국 무속인들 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짜리 굿을 해도 자기 몸을 불지르는 무당은 없습니다. 신문지 문종이 집혀가 불 집혀갖고 날마새면 내 돈이다. 개갱 개갱 갱 갱 갱 갱 갱 갱 갱 하면 천만 원 날라가 보내. 그지? 엄마 맞아 안 맞아? 내가 내 몸을 직접 불로 찢어서 띄우는 쇼 한번 할 테니까 요거 할 때에요. 촛불 좀 튕기주라. 어. 잘 지펴야 된다. 이 꺼야 된다. 이 불이 꺼야 된다. 자, 그럼 내가 노래 메들리 하는 동안에 아까 사신 분들도 말고 사신 분들도 팔아주면 좋고, 그죠? 내 공연 보면은 진짜 예술의 전당이나 국립극장 가면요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줘야 봅니다. 그지? 싹 다 내가 봤을 때에 요거 할 때 엿 안 산 사람 있으면 자동으로 집에 가야 됩니다. 그냥 엿 하나 못 팔아줄 정도면요 지약 먹고 죽어버려야 됩니다. 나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지? 각설이 공연 보러 왔는데 엿 하나 안 팔아주면요 죽어버려야 됩니다. 알겠지? 요거 할 동안에 내가 한 좀 있다가 일단 내가 할 때 불쇼 촛불쇼 할 테니까 준비됐으면은 찾았냐? 찾았냐 그거. 야, 그런데 만약에 여들이 들어대서 안 팔아주잖아. 그러면 저거 아들 전화번호 좀 적어갖고 나 내한테. 알겠지? 아니면 저거 그 손자 있잖아. 장손 전화번호 좀 적어갖고 온나. 내가 안 되도록 쫄딱 망해부터 비리 뺄게. 우리 어머니들은 아버지는 그 나는 괜찮는데 자기 후손들이 못 된다 그러면은 그것만 지금 잘한 게 없거든. 그지? 걱정이 태사야 돼, 엄마. 그죠? 엄마 니는 안 사도 돼. 바꿔서 주실게. 어? 엄마 딱 그냥 박카스처럼 생겼네 보기에는. <laughs> 웃자고 얘기고 엿 하나 드시고 바로 이제 공연할게. 자, 이제 인사를 잘해야 되네. 어. 차렷 음악 가자. 경례.
내 가슴 녹아내리고 천사 같은 나의 모습이 내 마음을 빼앗겼네. 아무리 잊어도 이별을 써봐도 잊을 수가 없는 걸. 낮이나 밤이나 나는 너만 보고 싶어. 사랑에 푹 빠진 나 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 밤 저녁 웬일인지 하늘 나가지 못 잊게 하네. 기타 중에 싫은 사랑 떠내리기 사랑 울어라 추억에 나의 기타에 놀수 천동산 빡달지 들고 넘는 우리 미바 무랑나 지구리가 구조비의 천만구려 왕금이 지포동지 고개마다 꿈이마다 우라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어찌도록.